안녕하세요. 티거, 예, 안녕하세요. 티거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제가 시내에서 가챠 뽑기를 하고 왔는데요. 배틀그라운드라 써져 있길래 한번 해봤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단 먼저 프라잉팬이 나왔어요. 진짜 고퀄리티네요. 요즘 제가 모바일 배틀그라운드에 빠졌는데 그 안에 나오는 프라잉팬하고 너무 똑같습니다. 이렇게. 그런데 또 중복이 아주 그냥 방탄복이 이렇게 나왔어요. 세 개나. 삼 렙인가봐요. 제 생각에는. 생긴 거 보니까 삼 렙 방탄복인 것 같아요. 뒤에는 이렇게. 제 생각엔 구리나 뭐 이런 쇠로 만들었나봐요. 얘는 빠루, 빠루. 빠루인데 얘는 별로예요. 이번엔 이 렙 뚝배기. 진짜 고퀄리티네요. 근데 신의 한 수로 삼 렙 뚝배기를 뽑았습니다. 삼 렙 뚝배기 이거 진짜 뽑기 어려운 거래요, 애들이. 그래서 제가 뽑았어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거는 배그 가장 좋은 아이템. <gasps> 이건 근접무기 최강, 방탄복 최강, 헬멧 최강이 모였습니다. 아, 근데 이게 진짜 고퀄리티네요. 구멍도 뚫려있어요, 이렇게. 원래도 뚫려있는데. 아, 근데 이렇게 생긴 프라이팬이 실제로 있을까요? 아, 근데 있을까? 근데 맞으면 아픈 보인다, 진짜. 이게 그 총알 튕기는 프라이팬이네. 빽빽이 이렇게 생겼고요. 방탄복 옆에 이렇게 주머니가 있네요. 여기, 여기, 여기. 헬멧은 뭐 별 설명할 게 없네요. 삼 렙 뚝배기. 이거 좋은 거. 방탄복은 이거 만지면 약간 까칠까칠해요. 기분 좋아요. 후라이팬. 그럼 이만 뿅.